프랑크푸르트에 가기 전 보고서를 제출해야 했는데 같은 조원인 이 친구와 의견 차이 때문에 싸우고 말았다. 서로 부족한 게 있으면 좋게 좋게 조율을 하면 되는데 지도 잘 못 써놓고 공격적으로 말하길래 나도 화나서 한 소리를 했더니 번아웃이 와서 그랬다고 미안하다 사과를 했다. 보고서는 우여곡절 끝에 제출을 잘했지만 며칠 뒤 시험을 시원하게 말아먹었고 별로인 기분은 이 이메일을 받고 조금 괜찮아졌는데 독일빵을 협찬해주고 싶다고 연락을 받았기 때문이다. 독일 살면서도 독일빵에 관심을 가져본 적이 없지만 초보 유튜버에게 협찬이란 두 글자는 관심이야 만들면 되는 거였구나 깨닫게 했다. 다음날 푸푸로 출발을 했다. 푸푸를 가는 이유는 행복한 이유만은 아니었는데 여친이 귀국을 하기 때문이었다. 우중충한 날씨처럼 내 마음은 심란했지만 남은 며칠 동안 행복하게 해주고 보내줘야겠다 생각했고 일단 배가 고파 식당 칸으로 왔다.
Wird Currywurst in Teller serviert oder kann man auch mitnehmen?
Nee, im Becher zum Mitnehmen.
Ah, okay, dann einmal Currywurst bitte. Ja. Und Buttercroissant, Orangensaft bitte. Ja, Dankeschön.
그저 그런 맛을 즐기며 가다가 기차는 어느 역에 멈췄는데 가는 길에는 sweet한 할아버지가 배웅하는 모습도 보고 할아버지 할머니의 간접 배웅도 받았다. 거세지는 빗방울을 뚫고 달리다 보니 얼마 후 대도시 느낌이 풀풀 나는 곳에 도착을 했고 마중 나온 여친을 만나 숙소로 향했다. 지하철을 기다리는데 아들과 놀아주다가 지치신 어머님은 빨리 전철이 들어오길 바라셨고 내 뒤에는 취객이 고이 주무시고 계셨다. 숙소에 도착을 해 view를 즐기다가 비가 좀 그쳐 밖으로 나왔다. 가볍게 시내 산책을 먼저 나가봤는데 큰 도시치고 사람 별로 없구나 생각하다가 큰 오산이었다는 걸 알게 됐고 코로나 전 명동의 거리를 보는 것 같았다. 그래도 한 골목 뒤에는 꽤나 한적했는데 이곳이 우리의 점심 먹을 장소였다. 베트남 음식인 분짜를 먹었는데 야채 조금 남기고 싹 다 비워버렸다. 볼 건 없어도 먹을 건 많다고 한 걸 실감을 하며 시내를 좀 더 걷는데 콜롬비아 여성분이 축구 묘기를 하고 있었고 드레스덴의 저글링과 마임과는 다르게 내 취향에 알맞았다. 푸푸하프를 조금 더 걷다 보니 몇 안 되는 관광지 중 하나인 시청에 왔다. 유럽 어딜 가나 있는 듯한 비눗방울이 휘날렸고 주변에 귀여운 건축 양식을 한번 둘러봤다. 길 따라 더 내려가 보니 강남과 북을 잇는 다리가 있었고 자물쇠가 많이 걸려있던데 이런 일은 여기서 일어나질 않길 바랬다. 이것까지 보니 푸푸 메인 관광지는 끝이 나버렸고 꽉 찬 트램에서 겨우 탈출을 해 숙소로 와 운동을 시작했다. 그렇게 펌핑감을 제대로 받고 첫날을 마무리했다. 다음날 오후에 숙소에서 나왔다. 가는 길에 당을 채우려 시나몬빵으로 유명한 빵집에 왔는데 벌들에게 더 유명한 곳이었고 벌들이 없었으면 두 개 살 거 하나만 사가지고 갔다. 좀만 걸으니 또 푸푸 전경이 한눈에 보였는데 가보진 않았지만 뉴욕이 이럴 것만 같았다. 사진도 몇 장 추억으로 남겼다. 어쩌다 보니 명품 거리에 왔고 사람이 명품이 되자라는 말을 되뇌이며 이 거리를 자연스럽게 지나쳤는데 눈가가 조금 촉촉해졌다. 푸푸 관광은 이미 끝이 났고 어제에 이어 맛집 탐방을 시작했다. 독일에선 BBQ 치킨도 충분히 맛집이지만 과감하게 지나쳐서 어딜 갔냐면 맛집으로 소문이 자자한 일식집에 왔다. 주문은 당연히 유창한 일본어로 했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나는 오랜만에 기린 맥주를 시켰고 연어죽을 시켰는데 연어는 갈아주셔서 찾기 힘들었지만 맛은 편집하며 또 먹고 싶을 정도였고 하이라이트는 여친의 우동이었는데
이런 거 처음 먹어봐. 이런 면.
이런 탱탱 쫄깃한 면은 정말 처음이라 금세 텅텅 비었다. 그나저나 미용실 원장님과 친구 지인들이 날 알아보신 후로 쓸데없는 연예인병이 걸리고 말았는데 나를 알아보실까 괜히 신경이 쓰였다. 그래서 얼른 디저트를 먹으러 갔고 평소 하고 싶었던
네, 오늘은 이제 류블라냐에서의 마지막 날인데요.
여행 유튜버 따라잡기를 해봤다.
네, 지금은 제가 밥을 먹고 와플을 먹으러 왔는데 지금 그 아까 말씀한 대로 말씀드린 대로 아까 <clears throat> 드렸던 저 일단 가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
웬 수상소감을 하고 있었는데 여행 유튜버는 안 되겠다 생각하고 와플을 먹으러 왔다. 역시나 맛집이었고 숙소로 돌아가는 길엔 푸포에서 유명한 한국인도 마주쳤는데 이름 모를 축구 레전드들 옆에 당당히 차범근 형님이 떡하니 첫 번째로 걸려 계셨다. 이 역에서 나와보니 독일 경제 수도답게 이런 동상도 있었고 확실히 이런 고층 빌딩을 보니 다른 도시와는 이질감이 있었는데 이런 빌딩 바로 옆에 카지노와 사창가가 즐비해 있었다. 분위기가 무서워 빨리 찍고 도망치듯 빠른 걸음으로 집으로 향했다.
와플 먹고 집에 돌아가는 길인데 와, 공기가 진짜 좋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이시면 노을이 정말 아름답네요.